우리에게는 그 문학적 테크닉과 무슨 전문적인 그런 전공을 지식을 원하는 게 아니라 아이들한테 잘 전달할 수 있는가를 물어본다. 아이들한테 잘 전달할 수 있는가를 물어본다. 빨리 잘 이해할 수 있는 능력을 물어보는 게 지금 보니까 영교론이더라고. 빨리빨리 이해를 빨리빨리 하는가. 머리가 그렇게 어려운 내용이 아닌 걸 빠른 시간에 빨리빨리 빨리빨리 이렇게 캐치해 나가는가. 그 능력을 요구하는 게 최근에 영교론 문제들인 것 같아요. 트렌드가. 이해되셨죠? 그리고 영어학을 보면은 딸딸딸딸딸딸 외우는 것보다도 그것을 과연 어떻게 적용을 할 수 있는가. 적용 능력을 보는 게 영어학 트렌드인 것 같아. 우리 뇌에서 요구하는 게. 그러니까 이해력과 적용력. 문학 역시도 이해력을 요구하는 것 같아. 에다가 살짝 설명. 아이들한테 설명력. 일영은 완전히 설명력이야. 어떻게 설명을 잘하는가? 깔끔하게. 임용의 3대 필요한 힘. 이해력, 적용력, 설명력. 요 세 가지야. 내가 보니까. 그러니까 이 중에서 어떤 건 되는데 어떤 게 안 되고 있고, 그쵸? 그러니까 자신이 이 세 가지 역 중에 어떤 부분이 제일 약한가, 그거를 파악하란 말이지. 알겠죠? 문제점을 알면서 공부를 해야 될 거 아니야. 그래야 떨어져도 보충을 하면서 한단 말이야. 이런 걸 모르면 떨어져도 답이 없는 거야. 뭘 어떻게 해야 될지도 모르는 거야. 자기가 왜 떨어진지를 몰라. 그냥 억울해만 하는 거야. 이해됐죠? 그러니까 요 세 가지를, 이거 오늘 비싼 강의다. 이거, 예. 그렇잖아요. 이거를 잘 본인이 파악하란 말이야. 그래서 그 영역이 싫은 거는 자기가 그게 좀 많이 약해서 그 부분이 좀 취약한 거야. 이해력이라는 것은 스피드가 더 중요해요. 빨리 이해력. 이건 정확성이 중요해요.
됐죠? 요 두 개를 합친 게 일용 문학이야. 필요한 능력이. 알겠죠? 그래서 일용 문학을 제대로 공부하고 제대로 잘하는 사람들은 요 두 개가 잘 돼요. 요 두 능력이 갖춰진단 말이야. 그러니까 선생님이 일반 영어 영미 문학만 점수를 매기고 그것만 모의고사 하는데도 제일 임고생들이 제일 많이 하는 이유가 그걸 알아서 그래. 똑똑해. 여러분들이 똑똑해서 나머지는 그건데 요거는 계속 늘려야 되니까 이거 늘리면 이게 잘 된다고 내가 그랬잖아요. 그 내용이 똑같진 않지만 뇌를 쓰는 구조가 그러니까 잘 그거를 갖추도록.